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출근 열심히 했고 아침에 쭈쭈와 뚜뚜 이렇게 어제 소니엔젤 히퍼 사람이 올까봐 히퍼 다 보냈고요. 또 메가커피에서 또 당 충전하려고 팥빙수 사왔고요. 제 봄날의 뚱뚜 사장님께서 저기 목걸이를 20개를 주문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거든요. 거의 다 만들었고, 이거는 이제 몬치치한테도 해도 되지만 이런 인형이나 모루 인형 아무거나 상관없이 이 나일론 끈이 있어가지고 할 수 있고, 어제 뜨개 주문하신 분이 밤 늦게 그 뜨개 받았다고 그 사진 찍어서 보내줬는데 너무 감동적인 거야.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뜨개 하는 게 참 보람이 있고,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서 보내는 게 너무 보람이 있어요. 그리고 히퍼 어떻게 그렇게 빨리 구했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진짜 힘들었습니다. 영상에서는 그냥 개봉하는 영상만 올리니까 제가 어떻게 구했는지 모르잖아요. 제가 다 찍지는 못했지만 그 사러 갔을 때 찍은 영상이 있어요. 그것도 같이 올려볼게요. 그래서 지금 델몬트 잡화점에도 물건 올려야 되는 게 있는데 올릴 시간이 없어요. 올릴 시간이 없어. 그 형광 리본핀이라고 들어온 게 있는데 그 진짜 이쁘거든요. 그거 이번 주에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거 올리고 지금 또 몬치치들이 좀 많이 오고 있거든요. 걔네들 올리고, 원래는 그냥 봉투에만 넣어서 보냈는데 판매를 하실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보내고 있어요. 이게 나일론이어가지고 작은 인형들은 거의 맞거든요. 몬치치한테도 맞고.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 요새 갓생을 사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다 비즈도 제가 하나하나씩 다 넣는 거거든요. 이렇게 넣고 있고, 오늘 데려온 몬치치는 어제 이 몬치치를 떴단 말이에요. 넣었는데 이걸 제가 새롭게 도전해봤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 너무 톱니바퀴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오늘 다시 수정을 해줄 겁니다. 오늘 얘랑 쌍둥이가 하나 더 오거든요. 빈티지로 구매한 아이가 있어가지고 걔랑 얘랑 커플로 떠주고 싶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거 새로운 도전 망했어요. 이거 다시 떠줄 거고, 그리고 여기 유치원 뜨개 M 사이즈로 새롭게 뜬 거거든요. 요새 제가 밀고 있는 이 브로치핀, 이건 지금 판매는 안 하고 뭐 저희 대몽투를 사시거나 아니면은 라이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넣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활용하면은 너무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이렇게 귀에 이렇게 핀으로 해도 되고, 아무튼 이게 진짜 너무 귀해가지고 오늘 연락이 왔어요. 어제 도매처에 이거 50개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예약해놓고 뛰어가지고 이거 사올 거예요. 아무튼 이렇고, 어제 라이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제가 중간중간에 또 뜨게 하는 거나 이런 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내서 화이팅 하세요, 여러분. 명동 몬치치 사러 아트박스 가려고 가고 있는데 아 진짜 더워 힘들어. 또 갔는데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하지? 일단 가볼게요. 지금 문제는 회사랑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거. 점심시간 전에 들어갈 수 있을까? 저기 아트박스 없으면 저기 버터 있거든요? 거기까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허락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러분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자에게
난리네 난리야.
제가 알기엔 저기 버터 있거든요? 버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자, 소니엔젤 버터. 소니엔젤 오늘 저기 몬치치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어요.
아니 10시에 나온다고 했는데 안 들어왔어요?
저희 매장 아직 못 갔어요.
알겠습니다. 오늘 들어오는 건 맞아요?
네, 근데 밤에 들어오면 아마 내일부터 진열될 수도 있고, 아직 저희도 정확한 건 잘 모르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뭐야, 여기도 없어. 아직 한 군데 남았으니까. 근데 거기도 없을 것 같아. 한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트박스.
아트박스 제품들로 하하호호 행복한 하루 되세요.
비싼 거 봐.
Always a pleasant place. Welcome to our happy place, Artbox. Just small changes in your daily life. You can enjoy pleasant moments with lovely Artbox products.
어머,
Have a fantastic, wonderful, lovely day.
귀엽다. 여긴 있어야 되는데.
只为给您带去愉快心情的快乐空间，欢迎来到 Artbox，让您感受生活中微小的变化所带来的无穷愉悦的 Artbox 商品，希望与您一起度过幸福的一天。
소니엔젤. 오늘 그 소니엔젤 히퍼 들어왔어요?
아,
안 들어. 언제 들어와요?
저희는 잘, 네, 확신을 잘.
다 안 들어왔네. 오늘 발매일인데 안 들어왔어요?
아니요, 저희 그 업체 측이랑 안 돼서 이번 주 원래 입고였는데 안 들어왔어요.
오늘 들어올 수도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오늘 안 들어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없어. 지금 세 군데 다 갔는데 없어요. 아, 점심시간 포기하고 왔는데. 없어, 없어. 여러분은 고생하지 마세요. 언제 들어올지 모른대요. 먹을 거나 사가지고 가야겠다. 팝마트 있거든요? 팝마트 빠르게 둘러보고 회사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아. 아, 힘들다, 힘들어.
안 돼요? 마트 찍으면 안 된다고. 그리고 지금 안에 뭐 파나 봐요. 외국인들이 줄을 엄청 서 있어. 나도 줄 서고 싶었는데 나 회사 들어가야 돼가지고 얼마나 걸리냐고 물어보니까 한 4, 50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뭔지 모르겠지만 못 사고 갑니다. 아니, 오늘 퇴근하고 나서라도 들어오면 퇴근하고 와서 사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 안 들어온다고 그냥 확 얘기해버리니까 언제 들어올지를 모른대요. 그러면은 못 사는 거 아닌가요? 오늘 오픈일이어가지고 왔는데, 그리고 그 오프라인에서도 판다는 걸 보고 왔는데 뭐 팔질 않으니까 너무 허무하네. 일단 사무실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신세계 백화점 식품 코너 왔거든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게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그거 먹어야겠어. 이거 맛있어. 이거 두 개 가격이 올랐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아. 지금 버터 왔는데 지금 구매하고 싶은데 1인 12개밖에 안 돼서 12개 사고 갑니다. 이게 박스로는 못 사고 이렇게 오픈된 것만 살 수 있는데, 오픈된 것만 살 수 있는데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마 살 수 있는 거죠. 아, 히퍼가 없다. 다른 시리즈도 다 없네. 여기는 품목당 2개인데 저희 몬치치만 1개밖에 못 산대요. 노란 거 귀여운데 나 이것만 못 뽑았는데. 오늘은 뽑아야지.